안녕하세요. 지에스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김제시 만경읍 몽산리에 위치한 영광아파트입니다. 삼 층에 위치한 열아홉 평형의 아파트로 김제, 군산, 익산 거점 지역으로 편리한 교통이 장점인 곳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서측으로는 만경 농공단지가 위치해 있으며 만경읍 소재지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파트는 이천 년 구월 이십이일 사용 승인을 받은 곳으로 총 이백오십구 세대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백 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해 놓아서 세대당 영 점 삼팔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아파트는 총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놀이터가 갖춰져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도 이곳에 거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는 복도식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거실 겸 주방, 방 두 개, 욕실 한 개로 갖춰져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는 일자형 구조로 거실 좌측으로는 방과 욕실이 붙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창은 동쪽으로 창이 나 있으며 아파트 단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베란다 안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넓은 편이고 어느 정도 리모델링 하셔서 거주하신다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김제시 만경읍 몽산리에 위치한 영광아파트입니다. 금액은 삼천만 원입니다. 층수는 총 십오 층 중 삼 층에 위치해 있으며 공급 면적은 육십오 점 육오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사십구 점 팔 제곱미터, 약 십구 평입니다. 방 구성은 거실 겸 주방, 방 두 개, 욕실 한 개이며 거실창 기준 동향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 구월 이십이일이며 총 이백오십구 세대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백 대가 마련되어 있어 세대당 영 점 삼팔 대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